대만 가용.
힘들다, 힘들어.
그 제주도는 국제선이 작아가지고 두 시간 전에 왔는데도 지금 널널한 것 같아요. 지금 짐 붙이고 이제 편의점에서 물 한 병 먹으려고요.
그러니까 이게 싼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멍청 비용.
애초에 이 지금 이 가격도 싸지도 않을 뿐더러 추가 요금이 더 나오니까. 버스만 가보라고. 안 돼.
분명히 제가 이 게이트를 해왔는데 이 게이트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외국인 입국 심사 들어왔는데 제주도에서 와서 그런가 줄이 짧아서 완전 바로 됐어. 굳이 제주에서 오면 이 게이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이버 트래블 카드 처음 써봐가지고 돈 안 뽑힐까봐 쫄았는데 다행히 쉽게 잘 뽑혔어요. 에이티엠기 막 저거 안 된다는 얘기 진짜 많았거든. 근데 공항에 있는 걸로 하니까 바로 되네요.
지금 이게 얼마 얼마 뽑은 거?
지금 약간 삼십만 원 가까이? 나가리 됐으네. 가자.
Yeah, we have uh, two ocean. Uh, these two is all traffic card.
응.
So uh, we sell is a iPass, Easy card we sold out, but same function. All can use the metro. Convenience store, 政府，呃呃oh okay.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음.
오, good timing. Good. No? 아, 아, thank you. 터치하고 넣는 거래.
아.
엘리베이터를 찾아볼까? 빨리.
나 이거.
약간 탄탄면 같다 이거는.
일하던 계단이 우리 버스. 버스. 아니 아니. 뭐 애들 못 보고 그냥 그냥 뭐 작은 아빠랑만
쉬어서 싫어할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
아, 체크인 please.
Ten thirty.
아, 오케이 오케이.
And one voucher can get a seventy dollars for food, thirty dollars for drink.
어, 오케이.
And the
오, 생각보다 넓은데? 음. 아, 비가 와도 진짜 왜 이렇게 좋냐 여기.
어, 그거 먹고 자기 예쁘다 그랬잖아.
너무 예뻐, 비 오는데 전부 다.
대만은 그 옛날 건물들을 허물거나 막 이런 게 안 좋다고 생각을 해서.
어. 어.
오, 지금 노랗게
이거 맞냐? 근데 예쁘다. 창규 피오량. 한번 가볼래? 가보자.
얼마인지만 봐?
어, 봐.
비를 너무 맞았어.
그니까. 후지 씨 백, 사백이십이면은.
십육. 비, 비슷하네, 한국이랑.
아, thank you. <laughs> 약간 습구하듯이 막. 귀엽다. 해파리다 이거는. 크, 이거지 이거지.
그 온몸이 다 젖었는데 지금 이게.
길바닥에 사람이 없어. Oh my god. <laughs> 힘내.
이거 봐.
그거 예쁘다.
이거 맞겠네.
어, 맞겠네. 얼마야?
천오백.
그거 똑같은 브랜드다.
어.
<laughs> 그거 진짜 맞겠다. 생각보다 잘 어울림. 구라 안 치고. 마음에 들었네, 마음에 들었네. 심지어 크다. 엄청 조그맣다고? 안 조그만데? 갔어. 어, 어, yes. 네, together. 아, 힘들다. 한 게 없네, 힘들어.
얘가 이거야?
Maybe? 커피 되게 밍밍해. 아까, 아, 게, 나 계피인 줄 안 게 스틱이야.
뭔가 건강해질 것 같아. 응. Thank you.
아, 이거 팥이구나, 그냥.
응, 팥이라 그랬잖아.
응?
맛있어?
자기 안 먹어?
응. 근데 막 생각만큼 냄새 안 심한데?
음, 다행이네.
어, 음식도 괜찮아.
아직, 아직 한 끼밖에 안 먹었잖아.
<laughs> 근데 막 길에서 냄새 나고 막 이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나는데 자기가 괜찮나 보네.
어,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히? 오케이. 작전 아주 잘 짠 것 같아. 지금 오픈런이라 가지고 waiting 없어. 여기 원래 막 한 시간 넘게 기다린대. Thank you. 우후. 아, this one, this one, this one.
이, 이거, 이거.
응, 응. 오.
음.
음. 넘어가.
<laughs> 진짜
음. 음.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네.
음. 저 일단 이 집요. 나 너무 궁금했어, 이거. 소스가 약간 전분 느낌 나는데?
맞네.
아까 오빠 먹은 그 모치 같은데?
어,
당고?
어.
음. 굴 안 비려. 맥주 땡긴다.
음.
굴 껍질 씹혔어.
음. 이거.
여기 있네.
또로로. 요거 하나 사자.
그, 그 맥주를
씨, 이거 내 dream car. 백오십?
응.
하나 해?
딸기 맛이다 이거.
그니까.
이거 무슨 꽃, 꽃 맛.
바닐라, 바닐라.
음.
결국 이걸 돈 주고 샀어.
음.
먹어봐. Cheers.
와.
<laughs> 잠깐만, 냄새.
잘못 썼는데? 냄새부터 지금 잘못됐어.
어우, shit.
냄새가 잘못됐어.
이거 생각보다 진하다.
별로다. 不太好吃.
不太好吃.
不太.
아, 不太好吃.
맛있지 않다 막 이렇게 얘기한 거야.
오니까 확실히 냄새가 난다. 코가 뚫린다. 어, 취두부 맞나봐.
냄새 맞지?
어, 나, 나, 나. 아우, 이 냄새였네.
哎，你小心哦，这个烫烫哦，不要摸哦。
미슐랭 투어야, 우리?
뭐가 뭔지.
Thank you. 음. 계란 빙거.
맛있네.
음. 나고 속에 짜서 난 좋은데?
어.
그래서 끝까지 안 물리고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맛있어.
음.
처음엔 고구마 먹었을 때, 고구마만 먹었을 때는 이게 왜 미슐랭?
<laughs> 이 계란이 킥이네.
생각했는데 이거 엿인데?
不要香菜. <laughs> 어.
어우.
음.
맛있어?
음. 땅콩 완전 바삭바삭 맛있어. 음. 닝샤에서 유명한 거 다 먹었다, 지금.
근데 근데 안 유명한 것도 다 먹어봐야 돼. 사람들 입맛이 다 달라서.
그렇긴 한데 난 실패하는 게 너무 싫어.
그것도 여행이야.
그것도 맞지?
실패도 해봐야지.
근데 실패 안 하고 싶어.
그러다가 또 너무 갑자기 맛있는 게 딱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기분이 좋지.
너무 좋은 거지.
행복하지.
응.
이 오픈런의 민족. 야시장을 지금 오픈런에서 배부르게 먹고 왔는데 아직 여섯 시가 안 됐다.
얼마나 좋아, 안 기다리고. 어? 기다리는 거 제일 싫어하시면서.
야시, 야시장인데 저녁에 다 끝내네.
와. 랄랄라 랄랄라 랄라랄랄랄랄라. 인정. 너무 귀엽다.